투호통 1개와 투호 10개를 준비합니다. 줄자로 투호통과 투호를 던질 지점을 학교 급에 맞게 표시합니다. 초등부 3m, 중고등부 4m. 줄자를 고정하여 영상의 거리가 나오도록 합니다. 경기 음원이 시작되면 투호를 투호통으로 한 개씩 던지고 투호통에 들어가거나 옆 고리를 통과한 것을 개수로 셉니다. 걸쳐진 것도 인정합니다. 가진 투호를 모두 던지면 투호통 안에 있는 투호와 투호통 밖에 있는 투호를 가지고 와서 다시 투호통을 향해 투호를 던집니다. 이때 영상은 끊지 않고 계속 촬영합니다. 음원이 종료되면 투호통과 옆 고리에 들어간 투호의 총 개수를 적어 화면에 보이도록 합니다. 파울 여부는 제출된 영상을 판독 후 심판들이 최종 판정하며 파울 후 들어간 투호는 무효 처리합니다. 초등부 3m, 중고등부 4m. 줄자를 고정하여 영상의 거리가 나오도록 합니다. 투호를 투호통에 한 개씩 던지고 투호통에 들어가거나 옆 고리를 통과한 것을 개수로 셉니다. 가진 투호를 모두 던지면 투호통 안과 밖에 있는 투호를 수거하여 다시 투호통을 향해 투호를 던집니다.
준비.
10초, 50초.
영상 촬영 시 참가 학생 확인과 거리 측정, 동작 수행 모습 전체가 한 번에 촬영되어야 합니다. 참가 학생이 잘 보이지 않거나 화면 밖으로 나가는 경우, 흔들리는 영상, 선명하지 않거나 끊어지는 영상 등 경기의 내용을 제대로 확인할 수 없는 영상은 심판이 판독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합니다. 영상은 심판이 정확하게 개사할 수 있을 정도의 화질이어야 하며 잘못 촬영된 영상에 대한 책임은 참가 학생에게 있습니다.